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말에 대한 이야기는 몇 번 다루기도 했었는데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기도 천냥빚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번엔 말 한 번 잘못했다가 평생 먹을 욕을 먹었던 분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루저의 난입니다. 미녀들의 수다라는 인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해외 국적의 여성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크리스티나나 사유리 같은 스타를 배출하기도 했었습니다. 2009년에는 한국의 여대생들과 함께하는 특집 프로그램을 방송했었는데요. 비교 토크 극과 극이라는 코너로 키 작은 남자와 사귈 수 있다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총 28명의 여성 중 8명만 가능하다는 답변이 나오는데요. 한 여성은 남자친구가 작으면 모양새가 빠진다는 발언을 해서 슬슬 분위기가 안 좋아집니다. 게다가 다른 여성은 키가 작으면 오만정이 떨어진다는 발언을 하였고, 또 다른 여성은 키 작은 남자가 싫다는 발언을 시작으로 키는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한다며 키 작은 남자는 루저라고 생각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남자 키는 깔창 빼고 180은 넘어야 된다는 말로 완전히 활용점정을 찍어버리는데요. 우리나라 평균 남성 키가 173cm라고 하는데 대한민국 대부분의 남성을 패배자로 만들어버리는 발언이었던 것입니다. 이 발언의 여파는 당시 굉장히 컸었는데요. 엄청나게 많은 기사가 쏟아진 것은 물론이고 사람들은 그 발언을 한 여성을 찾아 신상을 털었으며 미수다 제작진뿐만 아니라 그녀의 학교의 홈페이지에도 엄청난 비판글을 올리기도 합니다. 사건이 일파만파 번지자 그 여대생은 대본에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발언한 것이라는 글을 미니 홈피에 씁니다. 그러자 즉각 제작진도 반박을 하는데요. 사전 인터뷰 때 루저라는 발언을 하여 대본을 그대로 써준 것일 뿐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사실 아무 생각 없이 루저라고 발언한 여성이나 이를 그대로 대본에 써준 작가나 이를 또 그대로 방송에 끼워 넣은 편집자나 진짜 후폭풍을 전혀 생각 안 하고 했던 것 같은데요. 여파는 굉장히 커서 대학교 정문엔 이런 반달리즘 예술이 설치되기도 했고, 누군가는 대학교 입학 상담실을 해킹하여 180 이하는 루저라서 안 받는다고 쓰기도 했으며 축제 때는 아예 이런 현수막이 걸리기도 했었습니다. 루저의 난 티셔츠라며 이런 디자인의 상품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나아가 톰 크루저, 히스 루저, 웨인 루저 등의 드립과 170 이하는 베라크루저나 배틀크루저, 크루저선을 타야 한다는 자조 섞인 드립이 나오기도 했었고, 루저들끼리는 크루저 보드카를 먹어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깨알같이 루저들의 필수 아이템이라며 깔창 판매를 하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그리고 162cm의 남성이 KBS의 정신적 피해 보상으로 1,000만 원을 청구한 것을 시작으로 총 78명이 약 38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기도 했으며 저신장 장애인 모임도 공개 사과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해당 여성은 이후에 후속 방송에서 아예 학교도 나오지 않는 등의 근황을 전해줬습니다.
그렇게 미수다는 방송심의위를 통해 심의를 받았으며 해당 방송 프로그램의 관계자에 대한 징계라는 중징계를 받고 MC 남희석이 직접 공식 사과를 하고 제작진을 교체하는 등의 노력을 하지만 사람들은 지속적인 폐지 운동을 펼쳤고 봄 개편을 맞이하여 결국 소리 소문 없이 폐지되었고 미수다 시즌2가 되어 돌아오지만 몇 개월 되지 않아 또 폐지됩니다. 다음은 햄맛 파동입니다. 어떤 라면이든 최초 출시될 때의 맛과 지금의 맛이 똑같지는 않은데요. 지속적으로 고객의 입맛 변화에 따라 맛을 리뉴얼하기 때문입니다. 삼양라면 역시도 마찬가지로 맛을 조금씩 바꾸었었는데요. 삼양라면 특유의 햄이 항상 들어있었는데 2000년 초반에 갑자기 햄이 없어집니다. 햄맛 때문에 삼양라면을 사먹던 사람들은 갑자기 바뀐 맛에 적응을 하지 못하는데요. 어느 날 DC인사이드 면식글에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본인은 라면을 많이 먹는 편은 아니지만 삼양라면을 오랜만에 먹었더니 햄맛이 나서 삼양라면 홈페이지에 햄맛이 너무 강해 맛이 이상하다고 글을 남겼었고, 오랜만에 다시 먹었더니 햄이 빠져서 맛이 훨씬 좋아졌더라는 글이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를 비난하는 댓글들을 쓰는데요. 햄이 없어진 게 너 때문이었냐는 댓글부터 그 모양과 맛을 얼마나 좋아했는데 너 따위가 다 망쳐놨다는 댓글, 그 햄맛이 그리워서 사나흘을 끙끙 앓았다는 댓글, 분이 안 풀린다는 댓글 등 해당 작성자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는 글들이었습니다. 글이 쓰였던 2006년부터 시작된 비난 댓글은 약 10,000여 개가 넘도록 올해까지 작성이 되고 있는데요. 나중에 수요미식회에 삼양라면 관계자가 나왔는데 햄맛을 싫어하는 사람도 많다고 하여 전현무를 찌푸리게 하였고, 건의 때문에 햄맛을 줄인 것은 아니고 다수의 의견을 고려해 햄은 뺐지만 수프에는 햄맛을 내는 재료가 들어간다고 해명을 합니다. 이런 해명에도 이분은 영국 가임권이 발동하여 심심하면 욕먹는 샌드백이 되어버렸는데요. 삼양라면은 매출이 점점 떨어지다가 결국 다시 2016년부터는 클래식 삼양라면이라는 이름으로 햄맛을 되살립니다. 포장지에 있는 큰 햄 그림과 진한 햄맛과 깔끔한 국물 맛이라는 문구가 킬포인데요. 뒷면에도 삼양라면답게 고유의 햄맛을 넣었다며 엄청난 햄 어필을 합니다. 하지만 클래식 삼양라면은 다시 단종되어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데요. 삼양라면 얼마 전에 한번 끓여 먹어봤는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굉장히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배고프신 분들 한번 삼양라면 드셔보세요. 다음은 스마트폰 예언가입니다. 때는 2008년 아이폰 1세대가 나온 지 1년이 지난 시기인데요. 아직 우리나라에는 아이폰이 들어오지 않고 햅틱 같은 피처폰이 히트를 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사이트에는 휴대폰은 적어도 이렇게 바뀌어야 한다며 본인의 소망이 적힌 스마트폰 스펙이 나오는데요. 두께 7mm 이하의 초슬림 컴팩트 사이즈에 2천만 화소 이상의 화질 카메라, 700기가 이상의 메모리, 4인치 이상의 LCD에 PMP 기능과 전자사전 기능도 추가하고 구글 어스의 세계지도 및 철도 노선과 비행기 노선 등도 추가하며 DMB는 전 채널 무료로 방송해야 하고 내비게이션 기능을 탑재하며 PS3 수준의 그래픽을 탑재한 게임 기능에 무선 인터넷은 물론 액정에 터치 스크린을 추가해야 한다는 등의 글이었습니다. 물론 마지막엔 신변의 위협을 느껴 버튼을 누르면 사이렌이 전 세계에 3초간 울린다는 뻘소리를 쓰긴 했지만 딱 요즘 나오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휴대폰이 이런 스펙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상상하지도 못할 스펙이었기에 꽤나 많은 비난을 받습니다. 노트북에 휴대폰을 박아쓰라는 댓글부터 액정이 4인치면 휴대폰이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댓글, 저런 기능이 줄줄이 있으면 다른 거 살 필요 없을 것이라는 말과 이미 휴대폰이 아니라는 댓글, 이런 거 나오기 전에 우리 다 죽는다는 댓글 등 완전히 글쓴이를 망상가로 취급해버립니다. 하지만 곧 우리나라에도 아이폰을 시작으로 갤럭시와 베가 등의 스마트폰이 줄줄이 출시되었고 지금은 예언글 이상의 스펙을 가진 휴대폰을 누구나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분은 너무 시대를 앞서가서 욕먹은 케이스라 정말 저분은 지금 생각하면 참 억울할 것 같네요. 항상 생각하는 것이지만 말 한마디 글 하나 쓰기 전에 세 번은 생각하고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